눈에 결심이 묻어나는 그는 침대에서 일어나 앞으로 닥칠 일에 준비했다. 기다리고 있는 기회를 열망하며. 그러나 그는 이 평범한 아침이 곧 특별한 일로 변할 것임을 알지 못했다. 주방으로 향하면서 신선하게 내린 커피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웠다. 하지만 그가 주목한 것은 커피뿐이 아니었다. 놀랍게도 그의 좋아하는 요리들로 가득 찬 탁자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사랑과 정성으로 세심하게 준비된 것이었다. 처음에는 이차원은 자신의 매니저가 특별한 아침 식사로 놀라게 하기 위해 노력한 것인지 궁금해했다. 그러나 첫 입으로 입안을 가득 채우는 맛의 촉감은 순간적으로 그를 고향으로 데려갔다. 맛은 누구나 알아볼 수 있었다. 그것은 어린 시절 어머니가 요리한 요리였고 소중한 추억의 보물상자를 품고 있었다. 따뜻한 부엌의 온기, 함께 나눈 웃음, 어머니의 요리의 편안함이 그 한 입안에 모두 담겨 있었다. 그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맛으로 어머니와 아이 사이의 튼튼한 유대를 상기시켜 주었다. 사실 이차원의 어머니는 고향에서 서울에서 옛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멀리 왔다. 그녀는 아들의 건강과 안녕에 깊은 걱정을 했고 아침 식사를 소홀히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사랑과 어머니의 직감에 충만한 그녀는 맛있는 음식들을 가지고 왔으며 그녀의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푸짐한 아침 식사를 요리하기로 결심했다. 이 따뜻한 이야기는 가족 사이에 존재하는 사랑과 관심의 증거로 남는다. 테이블 위의 음식은 이차원의 고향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그의 배고픔을 달래주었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가 언제나 그에게 보여주는 지지와 애정을 상기시켜 주었다. 각각의 한 입은 어머니와 아들 사이에 감정적인 연결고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눈 깊은 유대를 상기시켜 주었다. 삶은 때로는 격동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도전을 내놓지만 가족 내에 존재하는 사랑은 언제나 견고한 다으로 남는다. 이차원은 매일의 도전과 압박에 직면하면서도 어머니와의 특별한 관계를 되새기곤 한다. 그는 그녀의 사랑스러운 행동 속에서 위로와 영감을 찾으며 그녀의 집에서 요리한 음식은 그의 삶에서 필수적이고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이 되었다. 그 아침 맛있는 아침 식사의 한 입 한 입을 즐기면서 이차원과 그의 어머니는 만족스러운 포만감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포옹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압도적인 따뜻함과 행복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